Evidence, 증거. 자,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야, 며느라기야. 자, 애비가 돈 쓴 증거 잡았다. 술집에서 이만큼이나 100만 원어치나 마셨네. 애비가 돈 쓴 증거 잡은 거예요. 증거. 자, evidence. Evidence. 뜻은 증거예요. Itch, 가려움, 가렵다. Itch, 간질간질 가려우니까 itch 하겠죠. Itch 하면서 가려움을 느끼면서 따라하세요. Itch, itch, 가려움, 가렵다. 자, collision, 충돌. 차가 나무에 쾅 걸렸어요. 충돌한 거죠. Collision, collision, 충돌, collision, 충돌. 자, 어때요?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? 경선식 영단어는 기억에도 굉장히 오래 남습니다.
과학적인 해마학습법으로 빠르고 오래 암기되는 경선식 영단어.